오? 제이스?
top 제이스인데요?
그냥 박살을 내버리겠다?
야, 근데 top 제이스는 분명 tier가 높진 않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 우리가 체급이 이렇게 우람한데.
내가 제우스인데 번개의 신이니까.
그렇죠. 와,
저희도 웬만하면 뭐 2대 0이 뭐 나쁘진 않은데
아, 저희는 뭐 그렇긴
좋죠.
솔직히
하지만.
네,
평가전은 다릅니다. 평가전은
네.
그렇습니다.
다릅니다.
네.
자, 소수교전.
예,
지금 아지르가 집에 갔다 온 타이밍이란데 한번 밀어보고 있죠?
예.
예,
밀어보고 있죠?
일단 점사로.
한쪽으로 압박, 한쪽으로.
밀었죠? 밀었죠?
와, 그리고 몸 들이대면서
예,
제우스가 밀었죠,
퍼블
잡고.
힘으로.
나왔고, 그리고 카나비가
자, 그리고 시간 벌면서
예, 아지르 help,
이러면
아지르가 합류가 되면
아지르 help.
아지르가 그래도 혹시
옆에서 지원 사격, 지원 사격,
아지르가
되나요?
지원 사격, 지원.
적당히 봐주면서 받아먹으면
아니면 한 번 더 싸우나요? 킬!
와! 대한민국 여기서 2대1.
대한민국! 그러니까 top 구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하셨는데 어쨌든 우리가 조금 더 이득을 본 거거든요.
소드아트? 실력 좋지 않습니다.
이건 좀 위험해
소드아트가 자주 하는 플레이거든요.
예, 전면은 있습니다만, 아,
보이는데요. 예.
와, 이건 또 옛날 생각 나게 만드는.
예,
그러게요.
예.
역시 소드아트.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또 여기서 나왔네요.
이거 좀 위험하거든요.
이것도? 네.
바위가 넘어와서 이거 도망 잘 가야 돼요.
그렇군요. help가, 네,
이거 좀 위험했습니다.
네.
카나비, 전멸도 없고요.
예. 예, 바위가 붙기 때문에 이거 좀 위험해요.
한 명 더 와서,
와, 아니 이거 소드아트가 지금 한 번에 동선이.
예.
아직은 럼블 6레벨 아니네요.
어?
케리아가,
예,
끊겼어요,
예,
예,
끊겼어요.
잠깐
예,
이거 전쟁 모드 거리가 돼야
덜커덩,
예, 이러면, 예.
되는데.
예, 어깨 걸어줬습니다.
자, 여기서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
뒤에서 나타나죠.
이퀄.
뻗었어요.
이퀄 깔고.
아, 이러면 위험한데요.
자, 다음 작살 맞으면 점화까지 걸리고.
점화까지 써서 아이, 네.
야, 점화까지 아끼고 잡아냈네요.
아, 네.
는 괜찮기 때문에 top만 풀면 됐는데 풀어냈어요.
예. 자, 그럼 세주 잠깐 보인 듯.
맞습니다.
아,
그래서 bottom을 그냥 박살 내자.
자, 알리 정도는 오, 예.
예.
박살 내버려.
도구까지?
dive
그렇죠.
근데 바이가 왔거든요.
한 번 더. 자,
도고 그럼 그 전에 아니면
바이가 왔어요. 이거 판단 잘해야 돼요.
예.
예.
빼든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잘못 들어가면 큰일 나기 때문에.
네.
예.
예.
자, 이거 제리는 bottom에 있기 때문에 한국팀은 적당히 드리블하고.
이거 네. 그렇죠. 반 이상 쳤습니다. 상대 그러면 열어야죠 뭐.
자, 점사, 점사.
먼저 잡자.
예.
와, 이거 케리아 한 방에?
먼저 잡자. 와, 이거.
슛. 제리가 아래에 있는.
아니, 이거 안 죽고 빼면요 bottom 이미 벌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제리가 안 오고 있는 거
자, 싸움도 보면서
빠지기만 하면 빠지기만 하면
알아서 오히려 상대가 그래도
카이사,
도고가 들어왔어요.
예, 카이사 돌았어요.
카이사, 카이사.
그리고 이퀄이 이제 곧 돌아요.
예, 어떻게든 튕겨. 예,
이거 살기만
빨리
여기서
하면요.
빠졌으면 좋겠는데요.
네, 제우스 전멸 있어요. 제우스 전멸 있어요.
예.
전멸. 안 뜨거.
제우스도 핑퐁
타워,
아, 그래도
잡히긴 했지만 그래도 제우스!
타워, 타워.
잡았어요.
제우스.
제우스
제우스의 뒤끝 장렬!
자, 이제 간다. 페이커 갑니다.
제압골.
페이커.
그리고 예.
그리고 야, 이퀄 안
근데 이퀄이 예,
근데
뜨거.
이거
이퀄라이저.
예.
뜨거운데요?
이건 좀
아픈데요?
어우 뜨거, 어우 뜨거.
매섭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이퀄이
예,
예. 이퀄이 없는 줄 알았던 것 같아요.
아 있잖아요. 예, bottom 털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네.
그리고 토스.
페이커만 선공격. 선공이 저항입니다.
예, 예.
자, 도고가 일단 반응을 했고요.
예, help는 없어요.
아, 이게 럼블의 존재 때문에 쉽진 않아 보입니다.
이러면 네.
추가 death.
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골드도 선수 개수가 있기 때문에 저 룰러가 먹어놓은 저 골드 가치가 좀 높다고 생각하긴 해요.
그렇죠. 네.
끝까지 쫓아갔죠.
오, 그래서 이거 좀
그런데 카사가
룰러 한번 튕겨. 아, 뒤로 튕겼어요.
매서운데요.
야, 카사!
와, 이거를 진짜 커서.
카사 이거 네.
커서 이건 진짜 솔직히
예.
자막이 잘못 나왔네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거 플래시 울프즈 같은데.
아, 그렇죠.
<laughs> 그러게요.
전성기 그 모습이에요 지금.
예. 그렇죠. 예. 소위 소시적에.
이야, 이걸 끝까지
네,
예.
추격하고 솔방울탄까지 터트려서 막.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중간 커트.
와, 예, 박치기 못하겠어요.
에,
박치기 못하겠어요.
가자 우리 대한민국.
호수비.
네.
예.
갖춰진 상황에서는 엄청난.
여기서 어묵속 이퀄부터.
카사 갖고 이 자리에 이게 전멸이 실쿨이거든요.
예. 반피 빠졌고요.
아하, 야, 아니 카사폰 뭔가요,
야, 아니 카사.
예, 응징 되나요 이거?
진짜? 예.
근데 이거 예,
예.
예.
포포가 멀리 있긴 합니다만.
일단, 예, 일단
제리가 싹 다 정리가 돼야 되는데 알리가
예.
케리아가 한번 헤집긴 했는데요.
한번 밀었고요.
카사도 오거든요.
도고가 합류, 고고가 합류.
네, 이게 지금 제이스가, 예.
한 명 더 죽고요.
네, 아 지금 알리가 제리 한번 밀어낸 게 굉장히
네.
아니 제이스가 이미
매서웠어요.
카나비도 위험.
죽은 상황이고 카이사가 올 수 있는 상황이라, 예.
타적으로 필요해 보이네요.
와, 저것도 또 압박을 넣고 있죠.
아, 요거 대기 중인데 한 명 더 있거든요.
쪼를 생각인데요.
마치고.
바로 녹일 수 있나요?
네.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따라가서
아, 이게 제나비.
와!
잡아냈죠.
제나비.
예, 시야 있어요.
예.
네, 미드는 날아가는
줄 생각 하는 것 같죠?
예.
예.
포지션이고요.
5명이 다 용치고 있습니다.
이후에 맵 컨트롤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러면
예.
미드 복귀 잘해야 돼요.
미드 복귀.
이게 2차까지 들어가거든요.
차이니즈 타이페이가 2차 박치기까지 노릴 것 같은데요?
예. 이거 예, 이거
네, 이게 자리가 좀 안 좋아서
이거를 네.
쇼코드로 가기 좀 어렵습니다. 뒤로 룰러 한 번 더 박아요.
네, 그래서 이 정도로 타협을 하네요.
예.
어?
싸움
싸워요.
싸움 보나요?
매우
열었어요.
카이사! 카이사!
들어갔죠.
카이사! 근데 마무리가 안 됐어요.
라칸 터지긴 했는데 자, 전투 구도 끝까지 봐야 돼요.
포포가 살아있어요.
다음은요.
토스!
근데
그다음 예.
그리고
포포가 살아있어요.
와, 이게 아니
쫓아가서
근데
룰러가 일단
룰러
룰러가 와 그리고 제우스
룰러 들어가면서 딜 하거든요. 룰러가 계속 들어가요.
예.
그래서 이러면 이득이죠.
그럼요.
한타 대승! 뭐를 얻고 쏘는 게 중요한 조합이에요.
네.
네. 좀 대기하고 있는 선수들이 있고요.
아직 드래곤은 없는 예.
카나비 앞장서고 있거든요.
근데 카이사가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아, 너무 1.4 당해서
이야.
카이사가 안 갔어요, 집에.
하나 더.
그렇죠.
오!
체력이 완전 바닥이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예. 위쪽 바론을 먼저 준비하나요?
이거는 싸우겠다는 거죠.
자, 맞습니다.
예.
예, 버스트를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싸우겠다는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반피. 싸움을 전환.
싸우자.
아, 이퀄 전 이퀄.
자, 라칸
그래서 라칸 바로 녹이긴
예.
잡아냈는데 딜러진이 멀쩡하긴 하거든요.
했는데, 예, 그렇죠.
딜러진 멀쩡해요.
그러니까
그
제이스
라칸에게 상대가
쫓아갑니까?
도착.
쓴 거 좀 많거든요. 이러면 근데 이게 도구가 치고 나오면 좀 무서워.
네, 앞으로. 근데 자야가 밀고 나와요.
예.
예. 그래서 잘 찔렀어요.
정확히 빠졌고요.
자,
예.
다만 말씀처럼 바론도 막았고 탐령을 챙겼습니다.
알리, 알리, 알리. 뒤에 알리, 뒤에 알리.
양쪽 한명 뽀뽀를 벽에 그냥
예.
알리스타, 알리스타 CC 연계.
죽이면
네.
와, 소드아트 종횡무진.
아, 쉽지 않네요. 예, 또 예.
팀들을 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차이니스 타이페이가 제가 보기에는 바로를 칠 수밖에 없는 조합이거든요.
실제로 치는데요.
네. 그래서 이걸 한번 잘
예. 반피.
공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자, 이거
4천!
비상소집.
벗습니까?
3천!
벗습니까?
이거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2천!
세조 진입 빠졌고요.
이거 먹어요.
지나가서
와!
와, 카나비.
가라미!
그런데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요,
그리고 일단 예, 싸움 전투는요.
싸움.
싸움 봐야 돼요.
예.
전투.
네.
이거 카이사가 아직
이퀄 피하고.
룰러.
멀쩡해서 싸움 봐야 돼요.
네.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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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아, 이거 구도가 구도 안 좋은데요. 예,
4명
아, 포포가 너무 셉니다.
구도 안 좋아요. 이게
포포가
전사 있어요.
자야 트리플 킬이에요.
걔 페이커 살아야 돼. 페이커라도.
아, 예, 일단 예, 아 이거 드래곤까지 내주게 생겼대요.
예.
이러면
아, 이거 먹은 건
아, 그렇겠죠. 생존이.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좋은데.
예, 일단 생존이라도 시간 끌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한동안 뭐 자야 카이사가 bottom 원딜 중에 투탑 아니냐 했는데 미드 카이사가 나오면서 자야와 같이 캐리력을 뽐낼 수 있는 상황이라 이제는 부담감이 좀 커진 것 같아요.
예. 초시계도 많습니다.
한번
그래서
빨리면 안 됩니다.
빨아들이기인데
와, 예.
오,
일단
이게 카이사가
잘
위협을 한번
top이기 때문에
패긴 했어요.
넣었거든요.
잘 패긴 했어요.
네.
이거 뭐 어떻게 안 될까요?
예, 이거 쫓아 반대쪽.
심장이 쫄깃해지는 느낌이네요. 예.
또 물리지 않아가 소드아트가 들어왔습니다만 이코를
알리?
이걸
썼어요.
이코는 근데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빠졌고 카나비 뒤쪽.
문제는 들어온 카나비.
예, 예, 카나비가 몸으로 카나비
카나비 나올 수 있나요? 나올 수 있나요? 아, 이게 사실 럼블은 못 커서 이코는 아프진 않은데
화력이
네.
진영이 갈렸어요.
오, 이것도 예.
어우 이걸 가져가네요. 포포. 이게 좀 아쉽네요.
아, no
예.
그러니까요.
death.
도고의 자야.
네, 또 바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시 한 방에 있어요.
룰러 예, 아주 룰러 일단
이건 잡을 생각인데요? 네, 근데 뭐 잘
어?
자, 궁극기
이거 역습각!
빠져나왔고 오히려 자야가 지금
쓰고 룰러 도고.
이거
자야가 얻어맞았죠?
아, 예, 두 명, 이거 두 명
역습각인 것 같은데요!
빨려 들어갔어요.
빨려 터졌어요.
빨려 들어갔어요.
대한민국 쫓아가면서 궁극기
제대로 빨아들였고 추격
그렇죠!
3명 위에서
그리고 섬멸.
아니 이거는
쏘다트는 페이커가 정리해준
네, 추격 섬멸
그냥
범퍼까지.
룰러.
이거 에이스 1보 직전
와, 한 번 더?
따라가 따라가.
아닙니까? 하나, 둘,
미드는 제이스가
에이스인데요?
셋!
밀고 끝내 끝내.
대한민국 에이스!
에이스!
트리플 킬.
세주아니 트리플 킬!
예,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마무리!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이거
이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이거 한 방에, 예, 한 방에,
그냥 게임 끝내겠는데요? 한 방에? 와, 아니 그러니까
수비수가 한 명도 없어요.
예,
5명이 다 살아있어서 게임 끝났습니다. 이러면
그렇군요. 와, 이
야,
야,
쫄깃한 상황을 한 방에.
대한민국의 한방 그 룰러에 빨아들이기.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우리 대한민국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한 방에 끝났습니다.
<laughs> 제제.
대한민국 제재.
제제.